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fourth of September twenty twenty-three, Mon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노란풍선, 노란풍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행업 관련, 여행업이 이제 중국이 단체 관광객을 푼 이후로 여행주가 조금씩 주목을 받고 있고, 그래서 롯데 관광산업개발이나 모두투어 이런 부분, 그 다음에 이제 여행사 중에서도 아, 항공사 중에서도 좀 주목을 해보고, 어, 노란풍선은 여행사 중에서도 좀 적자가 좀 많이 났었던 회사인데 좀 turnaround가 됐습니다. 그래서 조금 분할 매수로 조금 들어가 보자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고, 팔천백오십 원이었고요. 육천칠백 원에서 구천오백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최근에 좀, 어, 많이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. 예전에 많이 올랐을 때는 만 구천 원까지 올랐었고요. 어, 시총은 천이백구십일억, 외국인 지분은 영 점 오구 퍼센트고, 작년에 매출이 이백이십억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이백구억이니까 좀 처참했었죠. 상반기 이 분기가 원래 좀 굉장히 비수기인데 매출이 백팔십일억, 영업이익은 구억 해서 상반기부터 시작, 일 분기부터 시작해서 turnaround가 됐습니다. 그래서 매출이 삼백사십일 퍼센트 늘었고, 상반기로 볼 때에도 매출이 사백십구억, 칠백칠십삼 퍼센트 늘었고, 영업이익은 이십육억. 매출만 봐도 올해 상반기가 작년도 매출이 벌써 두 배가 되니까 음, 좀 실적은 확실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, 에, 타켓을 세분화해서 적절하게 잘 공략을 하고 있고, 동남아나 일본 쪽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을 많이 하고 있고요. 중국 관광객들도 아무래도 일본 오염수 문제 때문에 우리나라에 많이 예, 방문 예정이라, 어, 화장품하고, 어, 여행주 쪽으로 좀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노란풍선 한번 생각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, 경제 이슈 수조원대 시총 공모주 하반기 줄줄이 출격을 준비한다. 두산 로보틱스, 서울 보증보험 등 있다. 일본 오염수 방류한 다음에 한국 화장품 여행주 급등하고 있다. K뱅크 최고 십 퍼센트 금리 모임통장 출시한다. 이런 얘기들 있었습니다. 자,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